안녕하세요. 이거 파스타예요, 파스타. 그래서 오늘 알리올리오 파스타 만들 거라서 올리브유랑 베이컨, 마늘, 그리고 면. 잠시만요. 이거 아프리카 설정 좀 할게요. 잠시만요. 동준이 형. 뭐 와주세요.
이게 사라지면은 여기 카카오톡 있죠?
네. 아, 네네.
그리고 여기 인터넷 있죠? 또 부를 일이 있을까요? 한꺼번에 불러도 고추?
고추 그거 페페론치노. 네, 고추.
아, 고추만 갖다 줄게요.
네.
기회를 3번 줄게요. 3번 부를 수 있는 거예요.
아, 네.
3번.
그럼 지금 한 번이죠.
한 번 썼어요.
잠시만요. 이거 와인 좀 따볼게요. 껍질을 까 일단. 그리고 이 상태로 꽂으라는 거지. 이거를 잠깐만, 코르크가 들어가는데 지금? 코르크 이미 지금 다 들어갔거든. 이미 쑤시다가 코르크를 넣을게. 그냥 묵혀 먹을게요. 이제 묵혀 먹을게요. 저 코르크 넣어서 많이 먹어요. 자, 이제 <laughs> 코르크 넣었고 코르크 집어넣었어요 그냥 여기다. 자, 그리고 이제 파스타 면을 이제 삶을 거야. 이제 한 이 정도면 되나? 아, 500원이 기본 1인분이야? 왜냐면 이렇게 여자 같은 이렇게 여자나 남자 꼬실 때 이런 파스타 해주면 또 이렇게 쉬우면서 괜찮고 꼬실만 하거든 이러면은. 아, 500원이 기본 1인분이야? 이 정도면 1,000원어치 되는 거잖아. 이거를 부셔야 되나? 부셔서 먹는 거 아니야? 아, 오케이. 넣을게요 이제. 이거 맞아? 끓기 전에 한잔 하고 시작할게요. 잔은 편의점에서 그냥 2,000원짜리. 월세 400인데 여기 2,000원짜리 와인잔으로 먹는 거예요. 왜 안 나와? 아, 포르크에 막혔네 지금. 좀 밀어넣으면 돼 조금씩 이렇게. 아, 뜨거 씨. 뭐야. 죄송합니다 여러분. 방송이 지금 많이 난수기가 돼버려서 지금. 아니 지금 와인 다, 이게 와인이 지금 베이컨에 젖긴 했는데 괜찮아.
우왕이야.
면에 그 소금을 넣어야 돼. 소금은 이제 다시다 제품이에요. 이게 있어야 이제 여자들이 넘어옵니다. 다시다는 어느 정도 넣어야 되는 거지? 아니 소금이 없어서 다시다 넣었는데? 다시다 넣는 거 아니야? 내가 언제 넣었는지를 몰라. 시간을. 타임 안 맞췄는데? 아, 문에 파스타 던지면 안 돼. 이게 월세 400이라서 던지면 안 됩니다. 이거 아직 이제 설죠. 아직 설죠. 칼국수 냄새 나는데? 칼국수 냄새? 이거만 먹어도 되겠다. 막말로. 불 더 세게? 존나 더운데 지금? 벗을 수가 없어요. 벗으면 유튜브에 안 나갑니다. 또 내려갑니다. 아, 근데 아까 와인을 쏟으니까 냄새가 더 좋네. 잡내가 없어졌네 이게 지금 베이컨이. 내가 요리를 발명한 거네. 이거 만져봐야 알지 않나 이거?
너 요리 많이 해봤다 그러지 않았니?
아, 저 이걸로 여자 많이 꼬셨는데요?
잔치국수인데 이미?
이거 먹으면 안 돼요. 형. 먹으면 죽어요.
왜?
너무 딱딱해요 지금.
아, 너 알리올리오 많이 해봤다며 여자 꼬실 때.
무조건 다 넣어봐. 100에 100 넣어봤어. 100에 100.
여자 만나본 적 있어? 나보다 더 찐따 같은데?
이거 넣어도 되는 거 맞아요? 이거 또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자, 오케이. 뭐가 녹아? 아, 이거 녹는다고? 아니, <laughs> 지금 물티슈 3개 깔았어.
누가 이 냄비 받침이에요?
네, 물티슈 다 써가지고.
그 냄비 받침이에요? 조심하세요. 써있어요. 엎으면 끝장이에요.
아, 네, 맞습니다.
냄비 받침을 이런 거 쓰는 거 아니에요. 다 녹았네요.
죄송합니다. 마늘과 이제 페페론치노를 넣어줍니다.
감사합니다 먹개비님. 긴장하지 마세요. 긴장하지 마세요. 마늘 다 넣어? 이거 다 넣으면 이거 사람 될 것 같은데 이거 먹으면? 단군 신화도 안 먹었겠다 이렇게는. 이제 베이컨 넣으면 돼? 새우 지금 넣어? <laughs> 아니 물어보는 건 죄가 아니잖아요, 그쵸? 이거 넣는 건가 지금? 아, 또 이거 그걸 또 약간 섹시하게 해야 되지? 뭐 어떻게 볼까 이거를? <laughs> 어떻게 볼까? 괜찮아요, 그냥 먹고 식중독 걸릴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차피 뭐 제가 아픈 거니까 뭐. 자, 이 면을 넣을 때도 팔에 힘을 많이 줘야 돼. 그래야 이제 여자들이 또 이제 미치거든 또. 그리고 면수 넣어야 되지 않아? 근데 면수 이미 부어버렸는데 괜찮을까요? 고리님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이 못 먹잖아요 지금. 그래서 제가 한번 동준이 형이 뒤에 계시니까 한번 동준이 형한테 먹어보라고 한번 해볼게요. 한번. 형 한 입 드세요 이거.
야, 근데 꼭 먹어야 되니?
네네, 일단은 이게 왜냐면은 시청자를 대신해서 한번 드셔볼 사람이 필요하니까.
뭘 한 거야 근데?
네? 기름면.
아, 내가 아는 알리올리오는 이렇게 생기지 않았는데? 냄새도 약간 알리올리오 냄새가 아닌데 약간 중국집 냄새 나는데? 이거를 씨발 우동 아니니 우동?
아, 근데 이게 브루스타가 없었어가지고 이게.
얘들아 우동 아니니 우동?
왜요? 에이, 그 정도 아니잖아요 솔직히.
야, 이거 씨발 그냥 맹물에다가 우동 삶은 맛이야.
이런 맛이에요 풍미.
진짜 어떻게 이렇게 맛대가리 없이 했니 요리를? 이거 재료비 3만원 들었거든? 다음부터 시켜 먹어라.
정우님은 본인이 bi인지 어떻게 아셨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종로에서 일을 했는데 다 남자여가지고 이제 꽝 대신 닭이라고 주위에 여자 없나 했는데 비슷한 게 이제 젠더였던 거지. 그래서 내가 이제 젠더를 만난 거지. 근데 이제 젠더로 가다 보니까 점점 CD도 되는 거야, CD. 그러다가 남자도 슬슬 가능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내려온 거죠. 이제 약간 피라미드식으로. 오빠라해 오빠. 오빠가 맞지? 언니는 아니지? 그 여러분들이 저한테 굳이 많이 물어보는 게 남자 여자 뭐 젠더 관련 하는데 저는 일단 안 해요. 저는 안 해요. 그냥 성욕이 없어요. 저는 그냥 사람이랑 얘기하고 술 먹는 게 좋지 하고 싶진 않아요 굳이. 제안은 절대 안 맞지. 제안은 무조건 닭을 위한 앤데 걔는.
나 너무 쌍스러워?
얼굴 몸매 키? 키는 일단 안 봐. 키는 140이어도 돼. 업고 다니면 되니까. 난 얼굴 차라리? 나보다 크면 문제 있지. 그거는 좀 여자가 나보다 크면은 조금 무섭지 그거는. 난 어때? 난 어때 하면 어떻게 알아요? 제가 그 푸사가 딱 봐도 벚꽃 같은데 벚꽃이 뭐 어때? 어떤 거 어떻게 알아 내가? 유고리는 색토시발 날리려면은 지금 푸사부터 바꿔야 돼. 푸사가 지금 뭐 플란다스의 강아지도 아니고. 네, 저 마담 한 달 전부터 됐어요. 근데 저는 마담 할 때는 이런 멘트를 잘 안 해요. 왜냐면은 팬분들이 제 옛날 방송 보고 조금 이렇게 좀 씹스러운 대화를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근데 요즘 제가 그렇게 못하니까 좀 아쉬워하긴 해요. 그래서 제가 요즘 많이 일하면서 느낀 게 옛날이 재밌었는데 요즘 너무 재미가 없어졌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옛날이랑 지금이랑 뭐 어떻게 좀 조율을 잘 할지 얘기 중인데, 제가 좀 막 개선해야 될 점이나 저의 단점 이런 걸 말씀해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거든요.
음.
여러분들도 호빠나 뭐 그냥 안 치는 그런 술집 있잖아요. 그리고 제가 원래 23 때 한창 부동산 일했을 때는 그때는 몇 번 갔었어요. 제가 한 3, 4번 정도. 나 이제 23 때마가 마지막이었어. 동생들이 갑자기 나한테 이제 같이 한번 가자는 거야. 오랜만에 아가씨바를. 근데 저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아가씨바를. 가봤자 나만 다 끼떨고 난 내가 봉사하는 것 같아가지고 안 가 원래. 근데 이제 끼로 한번 가보자 해서 내가 가봤어. 오랜만에 한 4년 만에 간 거지. 7번 정도를 갔을 거야 아마. 친구 생일도 겹치고 뭐 이렇게 가가지고 이번 연에 지금 얼마 안 됐어. 우연히 갔는데 이제 나는 초이스 같은 걸 안 봐. 나는 무조건 그냥 그 실장이 소개시켜주는 분을 난 무조건 안 친단 말이야. 내 성격은. 옆에 아가씨가 내가 안녕하세요를 했어. 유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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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 거야. 나는 처음에 이렇게 웃으면서 왔다가 바로 굳는 거야. 조커 마냥. 그분이랑 5시간 동안 가만히 있으라 했어 그냥. 왜냐면 팬이니까 첫날은 그럴 수 있다. 두 번째 날 또 갔어. 다른 동생이랑. 재밌으니까 또 얘기하고 싶어가지고 갔어. 근데 두 번째는 유튜브를 몰라. 일단 걔는 아예 모르는 애야. 아 이제 다행이다. 아, 그럴 리 없겠다 해서 잘 놀고 있는데 우리가 술 게임을 했어. 아가씨들이랑 재미로. 근데 갑자기 내가 걸렸는데 내 앞에가 먹어준 거야 계속. 내가 그래서 말했어. 언니야 왜 먹어? 계속 왜 먹는 거야? 취하신 거야 좀 갑자기 나한테 갑자기. 그때 동생 다 있었거든? 예 괜찮아 유튜브 팬이에요. 그래서 먹어준 거예요. 이지랄 하는 거야 갑자기. 근데 동생은 아무도 모르는데 방송하는 거. 나는 이제 진짜 좆됐다. 이제 나는 좆돼버렸구나 해서 다시 이제 세 번째 갔어. 좀 나이가 있는 분으로 아예 그냥 내가 이제 그분한테 이제 물어봤어. 그냥 질문을 그냥 혹시 취미가 뭐예요? 내가 물어봤어. 취미가 뭐냐고. 아 저 유튜버 이러는 거야. 내가 아 유튜브 보시는구나 하고 나는 이제 그냥 술 먹고 있어. 납치 나한테 아 저는 동준사장 TV 봐요 이러는 거야. 근데 그때 조명이 어두웠어. 나는 고개 숙이고 있었지. 아 동준사장 TV 했는데 나보고 응? 정? 바로 웨이터한테 다 5만원씩 뿌리고 그냥 가만히 앉아있으래. 이제 이 방이 이제 개십 꿀방이 된 거야, 꿀방. 그래서 이제 나는 타겟팅을 바꿨어. 아가씨들은 뭐 이렇게 많이 볼 수 있으니까 이제 호빠를 가자 그냥. 일반 남자는 다 안 보니까. 그래서 호빠를 내가 갈라 했어. 내가 아는 누나한테 가자 했거든. 아는 누나한테 둘이서 아베크로 갈라고. 저 여자 하나 남자 하나인데 선수만 할 거예요 이랬는데 아가씨랑 맞추는 거야. 그래서 내가 저 게이여가지고 남자로 해서 했는데 다 삐삐 나온 거야. 그래서 호빠를 갔는데도 다 알아보시더라고. 그래서 전 망했어요 이제. 전 끝났어요 이제. 이제 안 가 이제. 이제 안 가. 아니 요즘 옛날에 남자였는데 요즘 방송하고 나서 여자분들이 되게 많아졌지. 거의 80이 여자야. 말이 게이 빠짐 뭐 선수가 일반 선수도 있고 게이 선수도 있다 보니까 여자분들이 그냥 끼로 오시는 거지. 요즘은 이제 게이 오빠는 아니지. 요즘은 그냥 자빠지 자빠. 자빠라 죄송해요. 중바 뭐 그렇게 뭐 부르네요. 저도 모르겠는데. 근데 내가 아쉬운 게 있어. 원래 24시 영업 때는 젠더분들이 이제 일을 끝나고 놀러 오시거든. 그때가 이제 맛이 났는데 이제 그거 없어. 젠더분을 못 봤어 한 번도.
눈 떠 없네. 쉬는 날인데 자꾸 일 시키고. 아, 내가 원래 4일 이렇게 연휴 받기 전에 5일 동안 안 쉬고 방송했었거든? 가게 편집일 계속하면서 중간에 마이킹스 막 연습하고 그러면서 든 생각이 나는 약간 돈 버는 기계가 된 것 같고 왜 사나 싶고 막 현타가 왔었는데 4일 동안 쉬면서 걸그룹 스케줄 했거든. 네일 받고 왁싱하고 피부과 갔다가 쇼핑했다가 맛있는 거 먹고 편하게 쉬고 나니까 아, 살만하다 인생은. 인생은 살만해요 정우씨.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인생은 행복한 거예요.
요즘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감사하면서 살아야 돼요.
그만 좀 닥쳐 제발.
너무 행복하다. 4일 동안 쉬니까 미쳐버릴 것 같아.
언제 다시 하세요?
몰라, 안 하고 싶어. <laughs> 그냥 다음 주 월요일?
<laughs> 나와요.
저건 내일 쉬니? 가게 나가니?
네.
고생이 많구나. 형은 내일 쉰단다.
아, 진짜요?
<laughs> 나 내일도 쉰다.
동준님 왜 DM 안 봐요?
저는 그렇게 돈 되는 DM은 빠르게 답장을 합니다.
<laughs>
사적인 카톡이나 DM은 답장을 잘 안 해. 입술에 혈색이 없는 거는 오늘이 쉬는 날이어가지고 이거 세팅을 안 해서 그래요. 전쟁 나갈 때 군인들은 총을 들잖아요? BJ들은 틴트를 들어야 되거든요. <laughs> 너도 무장할래?
아니요, 저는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왜?
저는 할머니가 그런 거 하지 말라 했어요.
<laughs> 고추 떨어지는데?
아, 고추 떨어진다고.
유튜브 하면서도 느낀 건데, 재하랑 유라형 보면서 느낀 건데 똘끼가 있어야 돼. 이거는 그냥 할 수가 없어.
맞아요, 맞아요.
되게 쉬워 보였거든? 그런 게?
여러 명 스텝이 있는 데에서 앞에서 여자애가 비련의 주인공 형 가서 막 괜찮아요? 장수원 씨처럼 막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저희도 그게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말 할 수 있어.
그러니까 <laughs> 만약에 저였으면 괜찮아요? 아픈 데 없어요? 아 정말요? 사랑해요. 근데 저는 실제로도 그래요. 막 그러니까 이게 애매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 실제로도 그러는데, 난 실제로도 진짜 오늘 진짜 가게가 역대 바쁘기도 했고 술도 엄청 많이 들어갔거든? 마담들이 다 약간 거의 워킹데드야. 나랑 우주가 <laughs> 이러고 홍준이 형 어디가? 그래 안 도와줘? 아, 방송 준비하러 가야 되는구나. 나는 가끔씩 그럴 때마다 또 이게 직원들한테 사장으로서 막 격려를 해주고 좀 다독여주고 해야 되잖아.
<laughs> 괜찮아?
나나형 술 많이 먹었구나, 고생했어.
맞아, 맞아. 진짜
이러면은 마담들 표정이 날 부셔버리고 싶어하는 표정으로 유랑이 이렇게 위로해주는 거 보면 정말 진심 느껴지거든.
정말 한을 주잖아요, 유랑은.
나나야 너무 힘들겠다. 그 손이 너무 술 많이 먹었구나 힘들지 라는 게 안 되고, 아 나나 형이 술을 많이 먹었구나 고생이 많아.
아이,
<laughs> 나나 형이 고생이 많아. <laughs> 그러니까
너 병신 같아. 오늘 방송 2시까지입니다.
저는 아니에요. 당신만 드시고 저는 아니에요. 저 쉬는 날.
혹시 물 있나요, 형?
물 갖다 드릴까요? 물 갖다 드릴게요.
제가 물이 없어가지고.
물 3잔 갖다 드릴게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말 많이 하셔야 되니까. 저는 물 필요 없어요.
네, 감사합니다.
전 나가서 던파하면서 콜라 마시면 되거든요.
자, 없어도 돼? 사장님이 확실히 이게 찐따 출신은 맞는 것 같은 게 이 던파를 아직도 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 찐따 출신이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시네요. 이 던파 나 초등학교 때 했던 건데 지금 자꾸 이렇게 좋다고 이렇게 신나게 하는 거 보시니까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좋은 사장님인 것 같아요, 진짜로.
형 들어오니까 반갑지.
네, 너무 너무 감사해요.